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퀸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기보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제작한 기보집 화소날궂 포석, 화점과 소목, 날일자 굳힘에 좋아해요. 인공지능 시대에 선호도가 가장 높은 포석이기도 하고 특히 애호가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습니다. 화소날궂 세트 세 권 세트가 가장 인기가 좋은데요. 오늘은 삼 권의 내용, 화소날궂 한 칸 걸침의 변화에서 서른두 번째 기보로 인사드립니다. 이 기보에서 배울 정석들이 여러 개가 나와서 제가 보기에 공부하기가 좋아서 선정을 했고요. 기보집이 있으신 분들은 따라 놓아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보집 문의 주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올려져 있는 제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네, 기보집은 제가 화소날궂 세트 세 권에서 일 권, 이 권, 삼 권 이렇게 분류별로 되어 있고요. 오늘은 삼 권 한 칸 걸침의 서른두 번째 기보입니다. 그리고 기보집 정권 세트도 인기가 많아요. 생각보다 권수가 많은데 서른 권입니다. 그래서 서른 권에서 이제 정권 하시면은 좀 할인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바둑 공부에 진심이신 분들, 아마 오 단 정도 되시는 분들, 네, 추천합니다. 너무 기력이 만약에 좀 중급 이하시라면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럼 강좌 시작에 앞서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 화점과 소목으로 두고 다시 날일자 굳힘을 두어가는 포석이 요즘 인기입니다. 인공지능 블루스팟 자리이기도 해요. 프로들 바둑에서는 종종 나오죠. 그러면 이때 이제 백으로 여러 선택 가운데 저는 이렇게 높게 사선으로 걸치는 변화를 좀 많이 추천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흑이 이제 무조건 붙여서 이렇게 늘어서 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정석 선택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승률적으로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붙여서 젖힐 때 늘고 있거나 이어서 벌리거나 또는 호구를 치거나, 호구 치는 변화도 많이 좋아해서 그동안 제가 여러 번 다루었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정석은 네, 이렇게 눈사태형 정석으로 두듯이 치받아서 젖혀가는 정석이 되겠습니다. 자, 이 모양도 사실 저희가 그 기존의 정석 책을 보면서 달달 외우던 시기가 있었어요. 네, 저도 그 세대에서 작은 눈사태, 큰 사태 정석 정말 많이 외우기도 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 두 점머리 두들기면은 작은 눈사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늘었을 때 한 번 더 밀고 젖혀가면 큰 눈사태 정석이 됩니다. 왜 눈사태라고 했냐면 그 마치 눈사태가 일어나듯이 그 한쪽 귀에서 예, 어마어마한 눈사태처럼 그 이렇게 쏟아져 내리는 그런 눈이 이렇게 쏟아져 내리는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여서 그래서 눈사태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러한 이제 눈사태 정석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상대방이 만약에 치받아서 젖혀오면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나요? 사실 여기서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정말 선택지가 많아요. 제가 이제 몇 가지 짚어드리면 일단 요 끊는 약점 이어서 지키는 수, 큰 눈사태를 두듯이 늘어서 두는 수, 이 선을 이렇게 늘어서 두는 수, 마지막은 두 점머리 작은 눈사태 두듯이 젖혀서 두는 수. 이 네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지 모두 둘 수 있고요. 승률적으로도 비슷합니다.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어떤 수 두시나요? 그리고 간혹 예전에 이제 바둑 좀 두셨던 분들은 이렇게 따라 젖혀서 한 점 희생하는 변화도 많이 두시는데요. 이렇게 되면 손해입니다. 한 점이 크기 때문에 이제 손을 빼서 바로 진행을 해도 되고요. 네, 백의 승률이 조금이라도 좋습니다. 네, 지키더라도요. 네, 백의 승률이 조금이라도 좋고 한 점 크다고 보기 때문에 네, 젖히는 수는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때 이제 추천수 보여드리면 오늘 이제 정석에서의 변화는 이곳을 젖히는 거예요. 거의 비슷하죠? 느는 수와 젖히는 수 거의 비슷합니다. 블루스팟짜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비슷한데요. 근데 이제 물론 네 가지 모두 가능합니다만 일단 이 작은 눈사태를 두듯이 두 점머리 젖혀가는 변화가 지금 흑으로서 가장 좀 적극적인 반발의 대응이에요. 싸워보겠다 이런 뜻이죠. 왜냐하면 일단 이 두 점머리를 맞으면 서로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끊겼을 때 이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두 관계가 있어서 그냥 끊으면 단수 쳐서 바로 잡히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호구를 쳐서 두었었는데 호구를 치면 이제 눈사태가 나오는 거죠. 작은 눈사태 이렇게 단수로 받아서 끊어서 따내고 이렇게 바꿔치기로 진행이 되었던 형태. 참 수도 없이 많이 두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네, 백이 좋습니다. 승률적으로도 칠 대 삼. 음, 어릴 때도 이 형태 나오면은 뭔가 백이 편해 보였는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절대 단수를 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쪽 끊는 수와 막는 수를 맛보겠다라는 거거든요. 막으면 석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흑도 받아주면 끊어서 이제 축을 방비했으니 원래 기존에 끊으면 그냥 쳐서 잡히는 형태인데 이렇게 호구를 쳐두면 축을 방비했기 때문에, 그죠? 두 점 요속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 백의 주문인 겁니다. 하지만 고분고분 받아주지 않아요. 뭐 만약에 예전에 이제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아마도 지금도 이렇게 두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쌍입의 급소 기억하세요. 붙이고 이제 흑도 늘어야 되는데 한번 늘어놓고 선수로 활용한 다음에 이곳에 끊는 약점을 잇거나 호구를 쳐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수가 부족해서 잡히죠. 막아서 수를 메우면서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백도 잡혔죠. 그래서 끊어서 둘 수밖에 없는데 단수를 이선으로 한번 치고 밀어놓고 다시 귀를 제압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일단 흑은 선실리 후 타개 겸 공격이 돼요. 양곤마로. 그래서 흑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지금 붙이는 수도 추천하지만 그냥 날일자만 두더라도 조금이라도 좋아요. 물론 붙이는 수가 적극적인 수죠. 그럼 젖히면 어떻게 되나요? 끊지 않고 밀더라고요. 네, 아무튼 어렵죠? 끊으면은 이것도 찝혀서 잡힙니다. 큰일 나죠. 요속이 잡혀서 곤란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붙여놓고 밀어가는 행마, 이런 행마 어렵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상대방 백으로서 치받아서 이렇게 젖혀가는 과거 눈사태 정석을 유도하는 선택을 해왔을 때 사실 지금 거의 가능한 수거든요. 좀 비슷합니다. 지금 블루스팟 자리가 그냥 젖히는 것도 가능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치받고 젖혔을 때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인공지능도. 그래서 젖히는 수를 당하면 단수치고 늘어야 되는데 이러한 형태가 나왔을 때 작은 눈사태 정석처럼 호구를 치는 것이 아니라 늘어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늘었을 때 밀면 끊어서 축관계 여부를 보셔야 되는데 이 축은 지금 성점의 좌상귀에 백돌이 놓여 있어서 흑이 안 됩니다. 네, 축이 불리해서 안 되고요. 그래서 흑도 이 모양을 활용하고 싶은데 이런 교환은 기분만 냈지 악수예요. 사실 받아주어도 악수지만 이런 한 수로 젖혀서 또 보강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두더라도 막아서 석점이 바로 잡혔습니다. 망하는 거죠. 그래서 흑도 이때는 이제 결국은 이 자리를 막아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막아서 진행을 해서 이제 서로 끊고 백도 늘어져 있는 형태가 훨씬 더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자세가 훨씬 좋습니다. 이때도 귀를 바로 잡는 게 되면 막는 곳이 굉장히 큰 곳이에요. 그래서 한번 밀어놓고 받을 때 잡겠다라는 뜻인데, 그러면 이렇게 밀었을 때 늘지 않느냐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기보상에서는 안 늘었습니다. 기보상에서는 음, 백을 버리고요. 가볍게 버리고 이런 곳을 그냥 막으면 싱겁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을 벌려서 어차피 흑은 한 번 더 지켜야 되니까 다시 중앙으로 날일자로 이렇게 유연하게 돌을 버리면서 행마를 했어요. 인공지능 수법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인공지능 이렇게 돌을 가볍게 버리면서 진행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모양을 살펴보면 이제 귀가 흑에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점은 단수를 한번 치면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는 형태예요. 하지만 치는 것이 당장 크지는 않습니다. 물론 승률상으로 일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떨어지네요. 근데 당장 크진 않아요. 백도 버리면서 좀 한 칸만 이렇게 굳혀서 두더라도 하변의 모양이 상당히 웅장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흑도 바로 잡지는 않고요. 다시 이렇게 이제 침입을 하면서 겸사겸사 걸치면서 웅수타진 겸해서 들어가는 것을 추천해요. 어, 아까 잠시 언급을 드렸는데 밀었을 때 느는 것이 일반적인 감각이잖아요. 늘고 싸워도 됩니다. 사실. 이 형태도 장문이 잘 안 돼요. 지금 보시면 붙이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잡으러 가는 건 무리고요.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무리가 되겠습니다. 밀리고 밀리고 밀렸을 때 흑이 좀 힘이 좋아요. 그래서 백은 일단 이 자리를 밀어서 한 칸을 뛰게 하고 또다시 늘어놓고 다시 싸움으로 진행이 되는 것도 흑이 다가오면 또 붙여서 이렇게 늘어가는 자세, 이렇게 치받아서 흑 넉점을 제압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수도 숨겨져 있더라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되면 흑이 거의 잡혔죠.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도 늘어야 되는데 그럼 늘고 다시 이렇게 싸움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오 대 오로 호각입니다. 서로 난전인데요. 만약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전투를 좋아하신다면 바로 늘어서 두어보시는 걸 추천해요. 네, 이렇게 여기서 다시 한번 늘고 흑은 귀를 막아서 잡으러 오고요. 이제 백도 흑의 약점을 추궁해야 됩니다. 끊어놓고 늘어서 밀어놓고 늘 때 이 변화를 만약 싸움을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밀어서 싸워보시는 것도 가능한 선택이에요. 근데 저는 좀 어려워서 좀 피하고 싶은데 네, 이렇게 두더라도 괜찮습니다. 아까 여기까지 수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백이 조금 더 부담이 될 것 같아요. 뭔가 양곤마 느낌이어서 네, 이 자리 두네요. 네.
자, 기보상에는 돌을 버렸는데 사실 승률상으로는 느는 수도 가능하고 비슷비슷합니다. 비등비등한데 그래도 돌을 버리면서 두는 것이 뭔가 좀 모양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좀 일단락도 되고요. 좀 실리를 내주고 이제 세를 가져가는 작전인데 저는 두기에는 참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이렇게 두어보고 싶어요. 저도 온라인 대국에서 상대방이 이렇게 저에게 역으로, 그러니까 백으로 사용을 해본 적이 있는데 백이 허술해 보이지만 이 모양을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사실 여기까지 변화는 알아도 정석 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는 저도 모르는 거예요. 정석만 알았지 그 후에 일어나는 변화까지 세세하게 검토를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좀 정석 후가 어려워서 결국은 상대방에게 큰 모양을 내주게 되면서 좀 패배를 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인공지능 기보상으로는요, 이렇게 걸쳐서 들어가는 자리가 네, 보시면 좋은 자리고, 부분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는 수가 크게 수는 없습니다만 계속 블루 스팟으로 떠올라요. 뭔가 잽 같은 거죠. 한번 들여다봐 놓고 약점을 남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도 네, 어, 그냥 잡아도 되네요. 제가 이 기보집을 그래도 어, 좋은 사양의 컴퓨터로 그래픽카드로 제작을 했었는데 지금 몇 달이 흐르니까 또 추천수가 바뀌는 모습이고요. 기보상에는 이곳을 걸쳐 들어갔는데 네, 걸치는 곳도 가능한 선택입니다. 협공을 해달라는 주문이고요. 간격이 좁아서 흑도 싸우지 않고 뭐 깨려고 하지 않고 상대 집도 커 보이지만 그냥 삼삼을 침입해서 이렇게 실리를 챙기면서 두더라고요. 이렇게 두더라도 괜찮습니다. 의외였어요. 네. 자, 실전 인공지능 수법은 붙여서 넣을 때 한 칸으로 거의 대부분 실리를 챙기는 걸침에 이렇게 붙여서 대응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공격할 때는요, 붙이는 수가 정말 많이 나와요. 자, 여기서도 일 입 삼 전 이렇게 벌리고 싶은데 거의 대부분 삼 선에서 벌려서 안정을 하실 거예요. 또는 이렇게 좁게 벌려서 상대돌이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무섭다 생각하셔서 한 칸 덜 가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느슨한 행마입니다. 자체로 좀 떨어지고요. 네, 여기서 백은 아예 더 타이트하게 막 위로 붙이고 젖힘 끊고 난리가 나죠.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하게 두어가는, 반대로 젖히네요. 네, 저도 검토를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만약에 이렇게 두 칸 벌리면 어떻게 될까 고민을 해보면 아, 바, 바로 위를 붙이는 수도 당장 떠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이런 붙이는 수 바로 두기가 어렵죠. 네, 그런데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일 입 삼 전의 일반적인 감각을 두었을 때는 침입수가 통렬해요. 그러면 붙여서 건너가게 해주겠다는 의도인데 건너가면 별게 없고요. 오히려 이럴 때는 위를 젖혀서 끊고 한 점을 내주는 작전이 좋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백이 좋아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백이 육십이 퍼센트 정도로 우세합니다. 이렇게 돌을 버리면서 모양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흑이 돌을 벌리더라도 두 칸이나 세 칸이 아니라 백 모양의 뭔가 노림을 갖는 이렇게 석점 자리에 그 아까 들여다보는 수도 백의 약점을 추궁하는 약간 뒷맛을 남기는 한 수였잖아요. 그래서 아예 높게 갑니다. 뒷문이 열려서 바로 날일자 둘 것 같은데 이런 교환이 이 선에 같이 네, 이렇게 물론 이 선도 클 때가 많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흑이 잘 된 거예요. 사실 자체로 부분적으로 받아주기만 하더라도 네, 흑이 조금 잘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의 모양을 추궁할 때 뭔가 지키자니 중복이고요. 그리고 반발해서 두 잔이 열기 때문에 백도 열기 때문에 물론 지금 느는 수가 가능한 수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죠. 네, 근데 기보상에는요. 아까 여기 붙이는 자리도 떠올랐습니다만 이렇게 침입해서 들어가는 수가 등장했습니다. 네, 이 수가 사실은 어, 물론 지금 화점에 입구자 붙임 이후에도 둘 수 있지만 응용해서 소목에서 높게 걸치고 붙여 뻗기 정석했을 때 이으면 또 변벌림 그런 형태에서도 변으로 다가갔을 때 이렇게 침입하는 자리를 기억해 두셨다가 항상 응용해서 사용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위를 만약 막으면 넘어가겠다라는 의도이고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 사실은 두기가 조금은 쉽더라고요. 서로 간에. 그런데 막 이곳을 젖히더라도 호구를 쳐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타협이 일어나는 상황인데 만약에 막아서 서로 이렇게 돌이 갈라지게 되면은 이 진행은 보시게 되면은 백돌의 탄력이 한번 밀어놓고 이렇게 날일자를 두더라도요. 이게 잡히는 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먼저 흑의 모양에서 돌파를 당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자, 들여다보는 수가 등장했고요. 받아주면 이때 막아서 두겠다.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똑같이 진행이 되었을 때 백의 모양이 한결 더 무거워졌잖아요. 들여다보는 수로 인해서 이렇게 막게 되면 백 전체가 위태롭습니다. 교환 하나 차이로 네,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인공지능 기보상에는 들여다보는데 안 있는 바보 없다인데 받아줄 것 같은데 받지 않고 이렇게 가볍게 돌을 또 버리면서 또 하변에서 좋은 모양을 차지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도 두 점을 안전하게 이렇게 한 칸 뛰면은 정말 안전하게 끊기지 않고 끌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인공지능은 혹시 돌을 버리더라도 눈목자를 추천하더라고요. 만약에 한 칸을 뛰게 되면 또 계속해서 날일자로 왔을 때 이런 자리에 오면은 또 약점이 많아서 건너붙이는 수도 바로 가능하고요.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네, 바로 건너붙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수들을 붙여오면은 이렇게 계속 리듬을 타면서 좌변 쪽에서 큰 모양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둔다면은 아예 이렇게 눈목자로 기보고요. 또 허술하기 때문에 백도 한 칸으로 네, 두었습니다. 이렇게 받고 연결을 하면 연결은 되지만 중앙으로 나올 수 있지만 역시 젖힘을 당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한 번 더 젖히고 급소장이 맞으면 상당히 괴롭더라고요. 저도 좀 검토해보면서 놀랐던 부분인데, 근데 행마가 그런 틀에 갇혀서 무조건 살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되겠다라는 네, 느낌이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요, 한 칸을 뛰니까 아예, 아예 가볍게 손을 빼고 흑도 돌을 버리면서 이제 반대편, 한편으로는 이득을 보았기 때문에 지금 돌파해서 관통하는 자세를 취했잖아요. 이런 형태의 흑으로서는 매우 만족이거든요. 부분적으로 보았을 때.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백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또 이걸 그냥 막아서 지킬 것 같은데 아예 크게 잡겠다. 전체를 씌워버리네요. 인공지능만이 구사할 수 있는 수법 같습니다. 여기서도 그냥 받을 것 같은데 또는 연결해서 지킬 것 같은데 손을 빼고 지금 하변은 허술한 채로 방치하고 또 좌변, 좌상 쪽을 연결하는 붙임이 등장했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사실 첫 번째 포인트는 우하 쪽 정석이었어요. 이 치받는 정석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려드렸다면 두 번째 포인트는 화점을 걸쳤을 때 바로 위를 붙여가는 정석입니다. 그러니까 두 군데가 이 기보에서 배울 곳이 있고요. 붙였을 때 젖히고 늘면 지금 이런 형태가 진행이 되면 보시다시피 좌변의 모양이 웅장해집니다. 지금 보시면 중앙에 또 돌이 하나 놓여 있어서 더욱더 커 보이는 장면이죠. 이곳에 입구자 두는 것이 부분적으로는 정수인데요. 이런 곳을 밀었을 때도 이렇게 밀어서 늘어서 늘어서 받아주면 좌변의 모양이 너무나 넓어져요. 그러면 힘 한번 못 써보고 덤이 안 나오는 바둑이 될 공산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느는 수가 등장했고요. 느는 수는 백도 이어야 되는데 잇지 않고 막아서 버틸 경우에 끊겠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끊겼을 때 이 모양이 백으로 상당히 곤란해요. 우군이 놓여 있어도 곤란한, 곤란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형태 가급적 안 나오는 게 좋고요.
이어서 이제 단단하게 지키는 것이 정수인데 밀어서 젖혀가고 끊기면 어떻게 될까요? 귀를 늘어둡니다. 그러면은 일단 급한 한 점부터 살려야 되는데 다시 석점머리 두들겨서 이렇게 이렇게 돌을 두 점 다시 버리면서 전체를 씌워가더라고요. 이 진행이 되었을 때 백이 꽤 좋습니다. 승률 알아보면 칠십팔 퍼센트 정도로 우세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세세하게 어, 정석에서 젖히는 건데 왜 안, 만약에 끊기면 어떡하나 궁금한 점들, 의아한 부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기보집에는 해설은 없습니다. 하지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기보집 구매 후에 문의 주시면 제가 가급적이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끊기는 약점이 남아있는데 당장 끊는 건 무리고, 그렇다고 젖히자니 손 따라 두는 수죠. 이었을 때 귀를 늘면 석점머리 이렇게 젖힘당해서 아프고요. 그다음에 변으로 이렇게 받는다면 이 교환이 악수입니다. 백모양을 굳혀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그냥 꺾어서 젖히는 게 정수고요. 백도 물론 이렇게 이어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정석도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백이 끊어서 아예 적극적으로 돌 버리기 작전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함께 따라 젖히고 이 젖혀둔 교환으로서 흑이 안에 빈 공간의 수가 늘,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여기서 왜냐면 백이 꼬부렸을 때 있는 수가 선수가 듣기 때문에 실전인데요. 백은 석점을 버림돌 작전으로 이렇게 처리하고 다시 변 벌림까지 진행된 장면입니다. 자, 여기까지 수순이 육십 수예요. 근데 정석에서 어, 처음에 우하 쪽 치받는 변화, 네. 소목에서 높게 걸치고 치받는 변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축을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좌상 쪽이 이렇게 낮게 삼선의 소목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면 이 정석 자체가 성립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축으로 몰려서 잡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마침 성점자리에 놓여 있어서 그래서 치받는 수가 가능한 겁니다. 축을 보고 두셔야 되고요. 가끔 프로들도 깜빡해서 축을 안 보고 두다가 상대방이 어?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왔을 때 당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많이 봤어요. 네. 특히 지금 여기 화점이 아니라 한 칸만 이렇게 낮게 소목에 놓여 있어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우하 쪽에 정석 맞고 귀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늘어서 두게 되면 서로 복잡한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여기서도 여기가 아니라 여길 추천하네요. 네, 그건 추천수 좀만 따라가 볼게요. 짚고 이런 수도 너무 어렵죠? 밀면 늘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어려운데 물론 난전을 즐기신다면 추천하고요. 아니면 기보에서처럼 그냥 돌을 버리는 작전으로 받지 않으면 막아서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흑도 받아야 되고요. 나를자로. 네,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한번 두어보시고요. 그리고 이런 모양에서도 응용해서 이렇게 변에 다가가 있는 나를자 수를 이용해서 바로 침투에 들어가는 수도 이런 비슷한 형태가 많이 나오니까요. 응용해서 두어보시길 바랍니다. 뭐 하변과 이런 응수타진 잽과 중앙의 이런 중앙지향적인 행마들은 어, 저희가 사실 정복하지 못한 영역이에요. 뭐 인간이 바둑을 정복하지 못했듯이 인공지능도 아직 완벽하게 바둑을 정복하지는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새로운 인공지능이 나옵니다. 해가 갈수록 점점 강해져요. 저희가 알파고 이후에 놀랐는데 알파고 이후에 더 놀라운 알파고들이 그냥 수도 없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인공지능도 사람보다 거의 석점, 넉 점 이상 월등한 실력으로 알려져 있는 인공지능조차도 아직 바둑을 정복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만큼 바둑은 탐구 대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는 분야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어, 오로지 외길 인생 바둑만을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지금도 여전히 공부해야 될 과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보시면 우하귀 모양에서도 그랬죠. 하변의 모양 이런 행마들이 한 수 한 수가 전부 이해하기 어려운 행마들이 참 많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제가 아는 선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조금씩 네, 최대한 그래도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래도 또 너무나 많은 의문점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면 어, 물론 제가 모르는 문제들은 답을 드릴 수 없을 때가 많아요. 사실 저도 댓글이 많이 달리는 편인데 음, 그래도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느는 수까지 알아가셨죠? 이렇게 좀 알기 쉽게 늘어서 물러나도 괜찮습니다. 이게 만약 막으면은 젖혀서 이렇게 늘어서 두는 형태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이렇게 젖히는데 막으면 호구 자세가 또 괜찮아서 이렇게 이제 지금도 이렇게 젖혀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도 호각이에요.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흑의 포인트가 약간 올라간 이유는 여기서 젖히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젖혀서 두어야 조금 타이트하게 둘 수 있습니다.
승률적으로 좀 차이가 나죠. 네, 보통 젖혀서 두고 당장 끊는 것은 안 된다라는 거. 그 잡아도 손해예요. 이렇게 잡아도. 네, 결국 잡아야 되는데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편 꺾어서 젖혀가고 끊어서 바꿔치기 형태가 일어나는 이 모양도 프로들 바둑에서 심심찮게 등장하고, 추가적으로 이거 젖히면 집 모양만 놓고 보면 일선의 입구자가 정수예요. 이렇게 지금 안에 공간이 여덟 집이죠. 하지만 이렇게 밀렸을 때 전체적으로 열습니다. 흙 모양이요. 그래서 아예 인공지능은 두 집 손해지만 그냥 잡는 걸 추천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어, 저도 이 부분도 놀랐던 부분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둘 것 같은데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됩니다. 네, 이십 퍼센트 더 넘게 떨어져요. 그래서 바둑을 아, 두텁게 두어야 되는구나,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도 많이 느끼네요. 저도 앞으로는 최대한 바둑을 두텁게 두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소날궂 포석 기보집 네, 세 권 세트에서 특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강좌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